윤준병 의원님, 국회에서 만나니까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우리 서영교 최고님.
뭐 드시고 계세요?
김밥 먹었습니다.
네, 왜 김밥 드셔요?
어, 식사를 못했는데 국힘에서 지금 사보타지하고 있잖아요. 그래서 저희가 본회의장을 지키느라고 식사를 못했습니다.
와, 멋지십니다. 언제나 응원합니다.
감사합니다.
전국민 민생회복지연금 꼭 통과시켜주세요.
감사합니다. 서영교 화이팅!
찍사는 서영교였습니다. 윤준병 의원님, 국회에서 만나니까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우리 서영교 최고님.
뭐 드시고 계세요?
김밥 먹었습니다.
네, 왜 김밥 드셔요?
어, 식사를 못했는데 국힘에서 지금 사보타지하고 있잖아요. 그래서 저희가 본회의장을 지키느라고 식사를 못했습니다.
와, 멋지십니다. 언제나 응원합니다.
감사합니다.
전국민 민생회복지연금 꼭 통과시켜주세요.
감사합니다. 서영교 화이팅!
찍사는 서영교였습니다.